아니, 뭐 제 지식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요? 맵이 좀 퍼즐인가 보네. 여기가 1번이다. 얘 먼저 이렇게. 달통다기님 안녕하세요. 체크포인트 찍으려면은 매번 들어가줘야 되네. 얘네들은 아래로 보내는 애들이고. 2, 3 하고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까지 해놔야 돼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된다. 아이고, 잘 만드셨네. 어렵게. 너는 어디 쿵쿵이냐? 얘는 왼쪽 쿵쿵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얘가 아래 쿵쿵인 거 보니까 발동시키고, 뭐가 잘못됐는데? 맵 몇 개 깨요? 이 사람 맵은 다 깰 것 같습니다. 된 것 같죠? 바닥이 아마 열릴 거예요. 4번이 오른쪽에. 오. 그니까 둘 다 왼쪽이네. 아니, 오른쪽이네. 동시에 하고 내리고. 아! 급했다. 하고 내려. 오! 됐어요. 이러면 이제 얘 터지는 거 기다리면 돼.
아, 못 막았죠? 됐어. 우리 이제 여기서 대기 타면 돼요. 푸푸푸푸님 안녕하세요. 왠지 오른쿵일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이거 피지컬로 깨는 게 아니죠? 쿵쿵이 밀어가지고 해야 되죠. 그러면은 너네를 동시에 쳐보자. 이렇게 치면은 된다. 100초 남았으니까 하나 정도는 더 깨도 되지 않을까? 한번. 혹시 뒤로 쳐지냐? <laughs> 야, 이게 되네요. 좋습니다. 이러면은 이제 체크포인트 한번 찍고 새로운 공간으로. 7번이 여기. 이거 오른쿵일 거고요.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쿵쿵이를 먼저 치워야 이렇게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. 8번. 요거는 오른쿵일 거고요. 아마 얘는 왼쿵일 거고 아래쿵이었고요. 이거 오른쪽, 아래, 아래. 아마 얘는 왼쪽이겠죠? 근데 사실 이거요. 이거 먹을 수 있을 텐데. 네, 이거는 이렇게 먹겠습니다. 해결했고요. 이제 아니 뭐 제 지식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요? 나쁜 짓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톡톡 이러면 됐고, 그 다음에 톡톡 톡톡. 자, 이러면은 넘어오면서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. 아, 하나 남았네. 네. 얘는 아래, 얘도 아래. 너 어느 쪽이냐? 아, 너 오른쪽. 망했죠? 그리고 와, 해야 될 거 되게 많다. 아, 이거는 이렇게 죽여주고요. 일단은 얘 내린 다음에 얘를 위로 일단 올려. 그 다음에 또 방해가 되는 게 이거였지. 얘 올려놓고, 아이고 아이고. 어? 너 이거 범위가 다? 이러면 깼죠. 해치웠나? 보스. 강하네. 와, 잠깐만. 능지맵이야? 꼭대기 잡으려면 위로 올라가야 되고 이런 거 아니죠? 여기는 지지. 지맵의 뼈? 오케이 오케이.